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전동운반차 구입 후기입니다. 전동운반차 구입 후기. 우리 회원들 거 전동운반차 구입 후기 136.5kg 나왔어요. 136.5kg. 136kg면 요 정도면 배송비가 대략 20만원 선이네요. 130kg 곱하기 100kg 곱하기 10만원 하면 되겠네. 그러면 136kg? 136, 140kg면 20만원. 130, 140kg면 20만원. 자, 테스트했는 영상 좀 볼게요. 잘 돌아가죠? 핸들도 꺾어도 잘 돌아가죠? 잘 돌아갑니다. 후진해갖고도 잘 돌아가고요. 이 테스트를 공장에서 한번 했는 거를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컨테이너 넣기 전에 이렇게 테스트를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테스트를 합니다. 우드 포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잘 돌아가죠. 외관 또 다 테스트했고, 배송비가 얼마 나오냐, 21만 4,200원 나왔어요. 이거 저희가 이거를 200원까지 딱 정확하게 책정을 해서 안내를 해줍니다. 근데 다른 데는 21만 4천 나왔으면 25만원 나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걔들이 그렇게 구라를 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합니다. 왜냐하면 상품 가격에서 5만원 낮추고 여기서 5만원 더 올려봤거든. 뒤에 가서. 우리는 그런 거 안 하고 모든 검수가 끝나고 재포장해갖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근데 이거를 나무 박스로 돌리게 되면 이 큰 거를 200kg 가까이 됩니다. 300kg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나오냐, 21만 4천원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30만원, 35만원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이거 큰 거를 박스로 완전 각재로 철제로 돌린 다음에 얘를 돌리면 배송은 안전하게 가겠지만 배송비가 15만원 더 나와야 되는데, 국내 배송비도 경동에서 무게를 달기 때문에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 10만원, 20만원 아껴주려고 내가 이거 배송비를 뺍니다. 배송비를 빼는 게 아니고 이 나무를 빼버립니다. 그럼 나무를 빼버리면 이거 오면 찍히면 이제 우리 회원들 막 내한테 뭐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냥 씁시다. 배송비 뭐 씨발 존나 많이 나오는데 그딴 짓 하지 말고 빼십시다. 그래요. 뺍니다. 그러고 좀 빠사져도 그냥 쓰이소. 이렇게 얘기해갖고 쓰고, 진짜 여기 뭐 기능적인 게 찍어지면 이제 내랑 반반 나눠서 이제 고칩니다. 그 대신 우리가 20만원 있겠잖아요. 짐 들어올 때. 뭐 그런 부분이 있고, 다 오픈을 해주잖아요. 그죠? 오픈해주고, 관세 배송비는 별도입니다. 관세는 구입가의 18%고 나라법이고요. 배송비는 무게 달아가지고 5,856, 5,085위안으로 우리가 매입 신고서를 해가지고 이제 세관에 신고를 했고요. 여기에 금액이 18% 나오는 거고, 뭐 우리 구입가죠. 내부 구입가. 그 다음에 여기 21만 4,200원이 뭐냐 그 컨테이너 배송비, 컨테이너는 이 아저씨의 인건비 뭐 1, 2만원, 그 다음에 이거에 넣는 거 포장해서 다시 요걸로 다시 포장해서 넣는 거 10,000원, 그리고 배송 싣는 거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오죠. 전동 운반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되고, 배송은 15일에서 25일 정도 걸리고요. 당근 큰 거니까 오래 걸립니다. 이제 포터로 받으실 분들은 또 국내에 와서 포터로 받으면 한 20에서 30 들어가고요. 경동으로 받으면 한 10만원 정도, 15, 20 정도 더, 10에서 20 들어가고, 8에서 20 정도 더 포터로 들어가면 15에서 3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포터로 받으면 조금 안정적인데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랑 손님이랑 협의를 해서 경동으로 받을 건지 안전하게 포터로 받을 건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양방향이 뭐냐, 양쪽으로 다 앞쪽에서도 운전이 가능하고 뒤쪽에서 운전이 가능합니다. 전동 운반차 건설 현장 창고 사륜 전동 양방향 당진아재 이렇게 돼 있죠. 얘 타는 거 한번 볼까요? 후기 봐, 후기. 예쁜 디자인 강추합니다. 예쁘진 않지 솔직히. 그냥 쓰는 거지. <laughs> 댓글 감사합니다. 여기다 여기 이거 후기 작업도 구라로 치는 애들 있거든. 근데 이거 사갖고 후기 달아주는 사람 한 5명 중에 1명 정도 있을까 말까인데, 그냥 또 후기도 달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탈 수 있어요. 그래, 이렇게도 탈 수 있고 이쪽으로 탈 수 있고, 이게 양방향이거든. 그래서 얘 근데 이게 생각보다 요거 3발짜리잖아. 4발짜리도 있고 생각보다 좀 빨라. 임마 중국 놈들이 땅이 땅덩이가 넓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빠르게 달린다고. 임마들이 레이싱 같은 줄 알아 이게. 우린 다 빠르게 달리는 게 필요가 없거든. 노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냥 천천히 가고 싶은데, 아, 임마 봐도 뭐 타고 당기는데 천천히 가자. 근데 좀 갑자기 빨라지면서 막 카트질 하잖아. 조금 우리 생각보다 조금 빠르다. 우리는 이렇게까지 필요 없는데 우리 생각보다 좀 빠르다. 그냥 이해하고 타야 됩니다. 어차피 우리는 다이소 물건을 좋아하고 중국산 싼마이 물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저렴한 비용으로 이제 어느 정도 가성비 있게 갖고 와서 내가 고쳐 쓰거나 내랑 콩냥콩냥 고쳐 쓰는 양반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내랑 고쳐 쓰면 개꿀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거 나중에 수리하러 내려오는 전국에 AS망 있다고 구라치면서 파는 애들 있거든요. 개굴합니다 그것이. 그 나중에 AS 비용으로 존나 우려 먹으려고 눈 벌게 있는 놈들이고 AS 센터 없습니다. 라고 나중에 잘못 감기면 우리는 부품비 다 오픈해 놨잖아요, 네이버에. 아, 근데 여기는 부품비를 지멋대로 불러서 갑질, 횡포질 이런 거 다 당합니다. 그러니까 팔아먹은 놈은 도망가고 없어요. 중국 놈이든 한국 놈이든 바로 도망갑니다. 1년 안에 사라집니다 다. 아, 전동업도 안 해본 애들이 이걸 팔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있잖아요. 형상이 가로 세로 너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재고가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2m, 1m짜리, 1.5m짜리, 1.8m짜리, 1.2m짜리, 1.1m짜리를 원하고 다 형상이 다 다릅니다. 등판 각도는 30도인데 몰라, 한 20도만 봐. 모르겠는데 이 각도의 의미는 모르겠어요. 무게를 많이 실으면 이게 올라가는가? 그런 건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생활용으로는 올라간다. 인마들 뭐 냉장고도 실어 나르고 철판떼기도 나르고 뭐 벽돌도 나르고 합판도 나르고 이렇게 합니다. 양식장, 물류창고, 작업장 이렇게 나르고, 공사장, 운반, 온실, 그 다음 전동 운반차는 뭐 백화점, 슈퍼마켓 이런 데는 좀 싸기 좀 그렇죠. 뭐 좀 럭셔리한 구루마 써야 되겠죠. 공사장, 온실, 작업장, 창고, 물류, 그 다음 뭐 농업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운반용으로.
발판이 있어 가지고 발판에 다리를 올려 갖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 넓혀보면 이 철판의 두께 있죠. 이 철판의 두께에 따라 가격도 틀리고요. 이 모터 크기, 감속기의 비율, 뭐 퀄리티에 따라 가격도 틀리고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의 가격도 틀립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싸다 그러면 안에 있는 것들을 속에서 뺍니다. 뭐 그래 딴 데 뭐 70만, 나 99만 원인데 나 70, 딴 데 70만 원이던데 70만 원 맞출 수 있지. 배터리 빼보고 뭐 여기 좀 모다 여기다 1200W 좋고 안에는 뭐 이제 한 650W 넣어주고, 여기서 이제 중국 아들한테 야 이거 한 한국 이렇게 팔았으니까 이게 안에서 빼 이러면 다 빼버립니다. 안에 있는 거 쏘가리를 다 빼서 가격을 맞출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꺼운 샤프트 이제 뭐 샤프트 이런 것도 줄이고 모다도 줄이고 변속기도 그지 같은 거 넣고 다 그지 같은 거 넣어가지고 뭐 한 10만원 20만원 더 줄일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줄이면 물건이 그지 같아요. 돈에 맞게 물건은 만들어지는 겁니다. 서비스도 만들어지는 거고. 자, 그렇고요. 어차피 이거는 대부분 껍데기는 다 대동소이해요. 철판이 두껍냐 얇냐 여기에서 단가가 차이가 좀 나죠. 자, 그 다음 1번 48V 20A 배터리 크기인데 요거 큰 거하고 전압 볼트 48, 60인데 큰 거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본인 입맛대로 다 다르니까 치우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32A짜리 20A짜리 뭐가 좋습니까? 32짜리가 좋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 내가 그렇게 길게 쓸 거 아니다 그러면 20짜리가 가성비가 좋겠죠. 오래 쓴다 그러면 32짜리 사시면 됩니다. 1톤 가능하다 그러는데 1톤 아니고 반절로 찝어서 500kg 정도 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형상 길이 너비 2.1m, 요건 2m짜리는 상당히 크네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시면 되고, 전동 운반차, 전동 손수레, 전동 구루마 타서 할 수 있고, 우리가 이제 검수를 해서 이렇게 보냈고, 배송비가 20, 국제 배송비가 21만 4천원. 우리 무게 달아가지고 우체국 택배 보내죠. 얘도 무게를 달아서 좀 싼 가격에 이렇게 옵니다. 136kg나 되는데 우체국 택배로 보내보면 한 요 정도 가격이 나옵니다. 우체국 소포 보낼 때 그런 식으로 보내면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오는 비용이죠. 이 정도 크기인데 요 정도 20만원이면 싼 거죠. 어떻게 보면 대부분 이거는요, 대부분 이 집 저 집 저 집 이 집하고 대부분 비슷합니다. 중국에서도 물건 날라가고 선박 넣어가지고 오는 애들, 무게 달아오는 애들은 그래야 얘들 인건비도 묻고 남거든요. 몇만 원이라도 1, 2만 원이라도. 자, 일단은 그렇고요. 일단 당진아재 전동운반차 구입후기 당진아재 여기 있죠. 당진아재 네이버에 전동운반차 구입후기 당진아재, 전동운반차 구입후기 당진아재 유튜브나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오니까 검색해 보시고, 전동운반차 필요하신 분들은 가지고 가서 저랑 공략 해갖고 같이 자가수리 해가지고 쓰실 분들, 자가수리 잘 모르면 볼트 너트 풀고 전선 잘라갖고 그 정도만 할 줄 알면 어느 정도 도와줍니다. 자가수리 해먹을 수 있게. 당진아재였습니다.